이 단원 이 차시 수업을 안내하겠습니다. 먼저 시나리오라는 글의 특성을 이해한 뒤 그 이해를 바탕으로 시나리오를 직접 창작하는 그런 시간이 되겠습니다. 시나리오는 드라마나 영화를 촬영하기 위해 만들어진 대본이죠. 이 시나리오는 총 네 가지 구성 요소로 이루어집니다. 첫 번째는 장면 번호인데요. 장면 번호는 S 샵, scene number로 표시가 됩니다. 장면이 바뀔 때마다 scene number가 바뀌는데요. 저녁 거실이 scene number 일이었으면 그 다음날 아침 안방이었으면 scene number 이로 바뀌는 겁니다. 자, 두 번째는 해설인데요. 장면 번호 다음에 오는 배경이나 등장인물에 대한 설명을 해설이라고 하는데요. 장면 번호가 바뀔 때마다 장면에 대한 해설이 뒤따르겠죠. 예를 들면 S 샵 일 뒤에 있는 저녁 거실, 아빠가 소파에 누워서 코를 골며 졸고 있다. 이 부분이 바로 해설입니다. 세 번째로는 대사가 있는데요. 대사는 등장인물이 하는 말을 가리킵니다. 어, 시나리오에서는 이 대사가 가장 중요한 요소인데요. 이 대사를 통해서 인물의 성격도 드러나고 이 사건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알 수가 있겠죠. 여기서 엄마가 말하는 거, 여보세요, 여보세요, 누구세요? 누가 또 장난질이야? 너 잡히면 가만 안 둔다. 이렇게 하는 말이 바로 대사입니다. 네 번째는 지시문입니다. 지시문은 등장인물이 어떤 표정을 짓는지 또는 어떤 동작을 해야 되는지를 지시하거나 카메라에 대한 어떤 지시를 하는 것이 바로 지시문인데요. 여기에서는 엄마의 행동을 가로로 표시를 했죠. 그런 것을 지시문이라고 합니다. 전화기를 받으며, 소리를 좀 더 높이며, 커다란 웃음소리, 화를 내며 이런 것들을 지시문이라고 합니다. 시나리오는 이 네 가지로 이루어졌습니다. 두 번째는 시나리오 용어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시나리오 용어는 아주 많지만 오늘은 기본적인 다섯 가지만 이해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이 다섯 가지 중에서 한두 가지만 사용해 봐도 좋겠습니다. 씨유는 클로즈업인데요. 특정 부분을 확대해서 보여주라 이런 뜻인데요. 이것은 보통 깜짝 놀랐다거나 어떤 것을 강조할 때 이런 기법을 쓰기도 합니다. 이에프는 효과음인데요. 보통 생각을 어, 이렇게 울리는 소리로 처리하면 아, 이게 바로 등장인물의 생각이구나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죠. 이런 것을 바로 이에프로 처리합니다. 에프아이는 화면이 점차 밝아지는 것인데요. 아침이 밝아왔다라는, 시간이 경과했다라는 것을 이렇게 처리를 하고요. 에프오는 반대로 화면이 어두워지는 것, 날이 저물었다, 이렇게 시간이 경과했다라는 것을 나타낼 때 사용하는 기법이고요. 나레이션은 보통 사건에 대한 설명을 할 때 나레이션을 많이 씁니다. 화면 밖에서 설명하는 형식의 대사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 다섯 가지 중에서 한두 가지만으로 사용해서 시나리오를 작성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시나리오에 대한 이해가 모두 끝났으니 지금부터 시나리오를 작성해 보도록 합시다.
교과서 부분에 이어서 뒷부분의 내용을 시나리오로 작성하기인데요. 공책 두 페이지 이상 분량으로 작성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교과서 줄거리는 갈등의 심화까지인데요. 먼저 수행평가 발표를 위해서 모둠을 구성하고 발표 준비를 했는데 수행평가 발표에서 민우가 발표를 잘 못해서 모둠 친구들이 화가 났고, 이에 태호와 민하가 민우와 유진이를 탓하면서 언어폭력을 쓴 것이 바로 갈등 심화 부분인데요. 이 뒷부분의 내용을 시나리오로 작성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갈등의 최고조 부분, 그러니까 갈등이 점점 더 심해져서 폭발 직전까지 가는 그 부분을 여러분들이 시나리오를 작성을 하는 건데요. 교과서 내용인 교실 방과 후에 태호가 왜 정색을 해? 장난이야. 게을러 터지고 우리한테 터지고 쌤한테 터지고 라고 했던 그 대사 이후의 부분부터 갈등이 최고조 되는 부분을 여러분들이 상상해서 시나리오를 작성해 주시면 되겠습니다.